됩니다. 시편 103편 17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호와의 인자하심은 자기를 경외하는 자에게 영원부터 영원까지 이르며 그의 의는 자손의 자손에게 이르리니. 아멘. 얼마나 듣기만 해도 가슴 벅찬 말씀입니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시는 인자가 그냥 한순간이 아니라 영원부터 영원까지 측량할 수 없게 이름으로 우리 일평생에 하나님의 보호가 결코 다함이 없는 무한함을 말해 줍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약속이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받게 되는 진정한 축복입니다. 둘째는 사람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집니다. 하나님의 허락하심이 없이는 참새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에 주권을 가지신 하나님보다 당장 눈앞에 보이는 사람 때문에 괴로워하고 힘들어하고 두려워합니다. 사람은 모두 불완전한 존재이며 아무리 세상에 가장 큰 권력을 가진 자라 할지라도 하나님의 뜻 앞에서는 꼼짝을 못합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키시기로 작정하셨다면 전쟁이 와도 질병이 와도 전 재산을 잃어도 어떠한 위험한 상황에서도 끝까지 보호를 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히려 그 열악한 상황이 반드시 축복을 열어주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셋째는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 응답됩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애타는 절규를 절대로 외면하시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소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만사 형통의 복을 누리는 자도 대부분 하나님을 경외하고 순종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소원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소원은 절대로 이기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소원은 만인을 복되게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을 복의 근원이 되라고 축복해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기도의 제목이 응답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다면 먼저 하나님을 경외하십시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하나님은 반드시 응답하십니다. 넷째는 장수의 복을 누리게 됩니다.
오래 살기 위해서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을 먹고 운동을 하고 좋은 약을 열심히 챙겨 먹어도 하나님이 정하시는 우리 각자의 날수를 마음대로 할 수는 없습니다. 잠언 10장 27절의 말씀에 나와 있듯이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이니 장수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의 선물입니다. 이제 오늘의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하나님의 특별한 축복을 받습니다. 그 특별한 축복은 주변의 사람들도 모두 인정하고 칭송할 만한 값진 열매를 맺게 됩니다. 유달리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럼 옆에 사람들은 그것을 부러워하고 자신도 그런 복을 누리고 싶어 합니다. 하지만 오늘 말씀이 여러분도 그런 축복받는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알려줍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복을 받기 위해 애를 쓰지 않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미 하나님의 복은 여러분의 삶에 흘러 넘칠 준비가 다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복을 받기 위해 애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는데 온 마음을 집중시키십시오. 매일매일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서십시오. 그리고 불쑥불쑥 올라오는 나의 모든 악한 생각과 마음, 또 남이 잘 되는 것을 도저히 못 봐서 저주하는 악하디 악한 마음도 제거하십시오. 오로지 하나님을 향해 마음을 열고 선하고 착한 생각만 내 안에 가득하도록 채우십시오. 이제껏 남들은 모르지만 내 안에 가득했던 악하고 더러운 생각과 남을 향한 저주의 생각도 즉시로 그쳐야만 합니다. 축복받는 자는 축복하는 자입니다. 비록 나는 잘 되지 않았어도 누군가 내 주변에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자가 있으면 그 사람을 내가 한없이 축복해 줄 때 하나님은 그 순간 고개를 돌려 여러분을 눈여겨보십니다. 심지어 그 사람이 더 많은 축복을 받도록 기도해 주는 사람이 있다면 여러분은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저주의 입술은 반드시 저주를 부릅니다. 축복의 입술은 더 많은 축복을 받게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는 생각지도 못한 의외의 축복을 끊임없이 받게 됩니다.
저 사람보다 내가 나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축복을 받는 기준이 내 생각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축복은 하나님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기준에 닿아야 합니다. 그 하나님의 기준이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들은 모든 분들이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하나님의 축복 속에 날마다 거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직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성품을 닮아 인자하고 선하게 하시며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게 하소서. 그리하여 하나님께 쓰임받는 귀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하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